사사기로부터 룻기, 사무엘 상과 하를 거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 그런데 그 뜻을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셔서 어떤 사람이요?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의지하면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을 그 사람의 능력을 넘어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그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일, 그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서 순종하지 않고 패역한 길을 걸어가면 주님 어떻게 하세요? 돌아오라고 주님께서 기회를 주세요. 돌아오지 않으면 영원히 뭐예요? 영원한 죽음을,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이 사람들을 통해 계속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들, 사사들, 룻기, 하나님이 세우신 사무엘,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 일을 감당하죠. 또 그렇게 감당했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사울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자기의 길을, 자기의 영광을, 자기의 뜻을 위하여 살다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다윗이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철저하게 순종하고 따랐더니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그 다윗의 집을 통해서, 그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왕으로 그 나라를 일으켜 세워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상은 그 처음 원문에 보면 그리고 그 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냥 따로 이 성경이 기록된 것 같지만 사무엘 하 이후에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의 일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천하 으뜸 가는 그 다윗이 이제 죽음을 맞이해요. 그런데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는 마지막 인생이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아니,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연단 받았으면 이제 남은 여생은 좀 평안하면 좋겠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셋째 아들인, 오늘 성경에 보니까 6절에 보면요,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어요. 누굽니까? 아도니야라고 해요. 아도니야가 다윗이 한 번도 그 아도니야를 꾸짖은 적이 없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의 넷째 아들이었는데 첫째 누구였죠? 암논이죠. 둘째는 글르압이라고 하는데 어려서 죽었어요. 셋째는 누구예요? 압살롬이죠. 넷째가 누굽니까? 아도니야예요. 그리고 다섯째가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그런데 이 넷째인 아도니야가 왕이 한 번도 꾸중한 적이 없어요. 용모도 준수해요. 그러니까 스스로도 이제 내가 왕이 될 수 있겠다. 왜 그랬냐 하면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오한이 오는 거예요. 나이를 많이 먹고 몸이 한기가 돌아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생활하는 게 안 되는 거예요. 들어 누워있는 거예요. 늘 누워있어요. 늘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아비삭이라고 수넴 여자를 데려다가 말 그대로 몸에 냉기가 도니까 그 젊은 여자를 따뜻하게 몸으로 이렇게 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 여자와 뭐예요? 잠자리는 하지 않았다. 잠자리를 할 수 있는 만큼의 힘도 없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그냥 누워있는 미라와 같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왕이 될 만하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도 대제사장이었던 대제사장과 군대 장관이 자기 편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하늘의 뜻이다. 이러고 어떻게 합니까? 왕 즉위식을 열어요. <laughs> 사람들을 다 초대하는데 누구만 초대를 안 해요? 다윗하고 솔로몬 빼고 다 초대를 해요. 그때 사람들이 또 그 소식을 듣고 다 참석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봐도 그 왕의 즉위식이 그곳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지금 딱 두 사람만 마음이 급해요. 누굽니까? 13절에 보면 당신은 다윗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라고 말해달라고요. 누구요? 밧세바. 자기 아들 왕 이제 지명을 받았는데 갑자기 아도니야가 사람들 모아놓고 즉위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갓 선지자에게 가가지고 왕에게 좀 이 상황을 말해드리라고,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일이냐고, 나랑 솔로몬 어떻게 되는 거냐고 재촉을 하는 거죠. 들어가서 왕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왕이 어떻게 합니까? 아유, 나는 모르겠어. 나는 기운도 없고 요즘 정신도 깜빡깜빡하고 그냥 그렇게 되나 보지 뭐 할 수 없지 뭐. 그렇게 또 신하들도 다 쫓아간다니까 뭐 잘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질 않고 어떻게 했어요? 그 자리를 <laughs> 박차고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옛날에 그 담대했던 다윗의 모습과 같이 그 자리에서 솔로몬을 왕이라고 선포해요. 그리고 백성들이 그것을 듣고 막 풍악을 울리면서 막 왕께 만세! 왕께 충성! 막 이러면서 그 즉위식을 합니다. 그걸 듣고 어떻게 됩니까? 그 모였던 사람들이 부랴부랴 어떻게 해요? 야, 이게 지금 아니었구나. 이러고 다 흩어져 버리고 아도니야도 성전에 뿔을 잡고 살려달라고 <laughs> 어떻게 합니까? 솔로몬이 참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그것을 보고 다윗도 솔로몬도 용서해줘요. 절대 이제 앞으로 그러지 말으라고. 그리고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아무리 누가 와서 그것을 방해해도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통해서 다윗의 나라를 세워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을 막아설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는요, 이리저리 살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곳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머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솔로몬에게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지만 보여지는 상황 앞에서 아도니야 편에 들죠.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그 문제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대제사장은 그 자리에서 박탈되어지고 요압은 결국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시므이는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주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저주하였던 시므이를 다윗을 통하여서 그를 편안히 죽지 못하게 해라. 또 마지막 유언과 같이 요압도 그 백발 가운데 편안히 지옥으로 가지 못하게 해라. 이게 지금 다윗의 유언이에요. 바르실래? 그 사람 네가 끝까지 환대해줘라. 공개해라. 그 사람 책임지고 돌봐줘라. 이게 다윗의 지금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주어 하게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했던 유언이 자기의 오른팔과 같았던 요압을 처리하라는 거예요. 제거하라는 거예요. 대제사장도 하나님께서 제거시켜 주십니다. 이걸 보고 후대의 학자들은 다윗이 되게 정치적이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후환이 될 수 있는, 부담이 될 수 있는 그 세력들을 다 제거하라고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요, 이게 다윗의 고도의 정치나 보복 이게 아니고요. 다윗이 요압에게도 또 제사장에게도 아비아달에게도 기회를 준 거예요. 시므이에게도 기회를 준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뜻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압이 지금 누구한테 붙었어요? 아도니야에게 반역하는 자리에 붙었다고요. 오, 몰랐는데요? 몰랐다라고 얘기하기에는 그 즉위식에 솔로몬도 초대받지 않았죠. 다윗 왕도 오란 얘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것은 반역하는 자리였죠. 그런데 보여지는 상황을 보니까 아도니야가 왕이 되겠다 싶었던 거죠. 늘 자기의 보여지는 것, 육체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육체적인 판단을 기준으로 살아왔던 요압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또 패역한 길을 가는 것입니다. 결국은요, 아도니야가 오늘 어떤 일을 벌입니까? 가가지고 그 아비삭을 나에게 달라고 얘기해요. 밧세바가 오늘 그것을 듣죠. 그리고 밧세바 생각합니다. 밧세바도 지금 눈이 가려져가지고 야, 이게 위기였어. 왕권 빼앗길 뻔했어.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솔로몬을 세워주셨지. 근데 오늘 아도니야가 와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그 사실을 인정해요. 내가 왕이 될 뻔한 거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건 내 나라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 왕위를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선왕의 후궁이었던 아비삭을 제 아내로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밧세바가 들어보니까 아도니야도 좀 딱하기도 하고 또 아도니야에게도 뭔가 좀 이렇게 마음을 사줘야 또 반역할 생각을 안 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솔로몬에게 와요. 그리고 뭐 합니까? 솔로몬이 아유 어머니 오셨냐고 왕좌에서 내려와서 절하고 다시 왕좌에 오르고 어머니 오른쪽에 앉으세요 이렇게 앉고 사이가 좋았던 거죠. 아들아, 내가 너에게 할 말이 부탁이 조그만 게 하나 있다. 뭐든지 하십시오. 제가 어머니 말 못 들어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 아비삭을 네 형에게 아내로 줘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렇죠. 우리 형 뭐 이렇게 됐으니까 잘 좋게 지내야죠. 이렇게 얘기하면 좋았을 텐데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비삭을 줄 뿐만 아니고 제 왕권도 주라고 하시죠. 지금 아도니야가 그 한 말 때문에 아도니야도 죽임을 당하고요. 그 한 말 때문에 그 아도니야 편에 섰었던 요압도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제거당하는 거예요. 이 일이 계기가 돼서 아비아달도 제사장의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면직돼요. 여러분, 악인은요, 집요하게 그 일을 계속해요. 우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만했으면 그만하겠지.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므이에게도 또 기회를 주셨잖아요. 네가 여기를 떠나라. 그 성읍에서 절대로 강 건너서 오지 마. 너는 그곳에 있어. 너는 반역을 꾀하는 일에 대한 첫 번째 반역을 꾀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가 어떻게 해요? 자기 종 도망갔다고 그래가지고 그 종 잡겠다라고 그 왕가의 약속을 어기고 시므이가 강 건너왔다가 결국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결국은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반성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요압과 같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돌이켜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상황을 보지 않고 내 뜻을 쫓지 않고 주님의 뜻 앞에서 그 믿음의 삶을 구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지 않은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 돌이키지 않은 사람들을 오늘 심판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없으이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결국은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려운 말이 있습니다. 쓰임받고 버려진다. 쓰임받았는데 버려지는 사람이 성경에 의외로 많이 나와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버려지지 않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아유, 쓰임받고 두려움, 쓰임받고 버려지는 사람이 있다는데 나도 그러면 어떡하나, 두렵다, 걱정된다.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람을 들어쓰신다. 회복시키신다. 그 사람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채워주신다. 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의 근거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의 이름 앞에 입술을 열어 담대하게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를 구체적으로 해야 돼서 우리 정금순 권사님 어제 우리 정 집사님 면회하고 오셨는데 폐렴 때문에 열이 나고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르락 내리락 하는 상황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우리가 이 믿음의 눈을 바라보는 일에 있어서 동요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어떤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 앞에 순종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응답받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에 대해서 하나님 폐렴으로 인해서 고열이 났는데 그래서 어제는 코로나 검사까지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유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열 내려가게 하시고 또 이제 그걸로 인해서 전과를 해야 이제 뇌 관련해서 이제 치료가 시작이 되니까 하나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기를, 또 하나님 앞에서 실버처치를 통하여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되고 훈련되어지는 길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우리 공동체 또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잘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우리 정금순 권사님을 위해서 주님, 이제 우리는 연약하나 주님은 강하시오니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강하라, 용사가 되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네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너의 강함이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용사로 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사순절을 구별함으로 주의 뜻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하자과 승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대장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증거를 우리에게 또한 나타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